건강 쪽으로 이렇게 돌아를 보면은요, 소띠분들은 그래도 좀 괜찮아요. 무난무난 하시는데 특히 쥐띠분들.
음,
어, 쥐띠분들이 어, 좀 하반기로 가면서 사고수가 좀 많아. 계단을 가다가 넘어지는 일, 어, 아니면은 내가 좀 서 있는데 차하고 이렇게 좀 부딪히는 일, 어, 요런, 요런, 이런 좀 상해 쪽으로, 질병 쪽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관절을 좀 다치는 일, 어, 요런 일이 조금 많이 보이시네요.
음, 음,
어.
음.
안녕하세요. 남양주점집 매화당의 매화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, 이제 좀 하반기 운세를 한번, 한번 좀 봐주시면 어떨까?
아, 그쵸. 이제 또 하반기 운세할 때가 왔네요.
맞아요.
<laughs> 네, 맞아요. 매화신녀 이제 또 요번에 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이제 또 하반기 운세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
음,
첫 번째 편으로는 이제 쥐띠하고 소띠분들.
네.
음, 쥐띠하고 소띠분들 이제 뭐 나이는 이제 뭐 이렇게 안 집어서 얘기하고요. 이제 거의 이제 보통적으로, 어, 가는 그런, 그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.
음,
어, 우선 쥐띠 소띠분들, 어, 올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초반에는, 어, 내가 뭐 일이 시작이 되는 듯 되는 듯 되는 듯 하면서도 내가 노력은 하지만은 성, 결과는 좀 없던 그런 해운년이었을 거예요. 어, 근데 이게 하반기로 들어가면서 내가 그동안 성과가 못 보였던 것, 못 보였던 것들이 이제 하나 두 개씩, 하나 두 개씩, 어?
음,
이거가 내가 재작년에 내가 이거 생각해놨던 거고 내가 재작년에 제출을 했던 건데, 어? 이게 요번에 통과가 되고 뭐가 연락이 오고 뭐 이런 기쁜 소식들? 어, 이런 소식들이 좀 많이 와요.
음,
내가 예전에 준비하고 있었던 것들이 좀 하반기로 가서 점점 점점 좀 풀려가는 그런 운세? 어, 그런 운세신데 건강 쪽으로 이렇게 돌아를 보면은요, 소띠분들은 그래도 좀 괜찮아요. 무난무난 하시는데 특히 쥐띠분들.
음,
어, 쥐띠분들이, 어, 좀 하반기로 가면서 사고수가 좀 많아. 계단을 가다가 넘어지는 일, 어, 아니면은 내가 좀 서 있는데 차하고 이렇게 좀 부딪히는 일, 어, 요런, 요런, 이런 좀 상해 쪽으로, 질병 쪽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관절을 좀 다치는 일, 어, 요런 일이 조금 많이 보이시네요.
음, 음,
어, 내가 운전을 하더라도 내가 와, 뒤에 와서 받치는 일은 없는데 내가 봐도 앞을 못 보다가.
음,
어, 그게 좀 그래.
음,
금전적으로 이렇게 둘러를 보면은 연, 내가 하, 상반기에 안 풀렸던 금전들이 하반기로 가면서 이렇게 자꾸 계약 성사가 되던 이, 삼 년 전에 준비를 해서 나 다 포기하고 있었는데, 어, 갑자기 뭐 연락이 와서, 어, 이것 좀 해보자고 뜬금없이 이런 기쁜 소식들. 시험을 준비하고 있었으면은 시험의 합격 운이라든지 내가 그동안 자격증 시험을 보려고 보려고 막 해갔는데도 내가 계속 떨어지고 떨어지고 했던 것들도 하반기로 들어서는, 어, 내가 생각도 안 하고, 아, 나 노력을 좀 덜한 것 같은데도, 아, 불안불안한데 했는데도 정말 끄트머리로 붙은 중간머리로 붙은 이렇게 자꾸 기쁜 소식이 이런, 이런 기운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.
어,
뭐 이렇게 해도, 아, 내가 연초까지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중반기까지도 했는데도 아 이거 눈에도 안 들어오고 아 나 이거 포기해야 되나 뭐 해야 되나 하지 마세요. 좀만 더 달려. 하반기로 들어서는 그래도 괜찮은 소식들이 많이 들어오니까요. 희망을 갖고 조금만 기다려 보시는 건 어떨지요.
음,
어, 오늘은 매화신녀가 이렇게 쥐띠 소띠 분들하고 이렇게 좀 풀어봤네요.
음, 음.
다음 시간에는 이제 범띠하고 토끼띠 분들 어, 또 준비해서 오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